짜잔.
나, 나는 나 항상 똑같이.
100일도 연애한 거지 뭐.
아니 100일 사귀었다고 맥인 이 설정이 너무 웃겨요. 너무 말도 안 돼요. 이게.
랜덤이야? 어 잠깐만 랜덤이야?
뭐 너였어?
아, 같은 장소에 서 있는 사람끼리 하나 보다.
와 맛있는데 개 뜨거.
시간에 주어주면 검도가 좀 올라가는 것 같은데.
감자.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겠다 싶어. 여기에요?
근데 저 약간 못된 심보 있어가지고 저렇게 운명의 기운, 아 뭐래 우주의 기운이 싹 다 올리면은 조금 약간 청개구리 느낌으로 다른 커플들도 try 해봐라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확실한 취향 <laughs> 있기 때문에 저는 첫인상 투표 때 저는 성우님 골랐거든요.
아 진짜
음 나는 내가 관심 없는 사람 대신 못하고 있어.
물론 나가다가 쫄 아니 멋진 여자야.
그럼 몇 살 같아? 이건 솔직히 쉽다.
나보다 어린 거 맞잖아 지금.
어?
나보다 어릴 것 같아.
그냥 어릴 것 같아?
어.
연상 좋아해, 연하 좋아해?
나는 사실
연하라고 해야지 어릴 것 같아.
연상 좋아해?
근데 사실 또 모르겠다 지금.
아니 상호 씨 타임 타임. 아니 진짜 상호 죄송한데 상호 씨는 그냥 아니 관심
교육을 안 했네.
근데 동갑보다는 연상.
그만 얘기하세요.
오히려 요즘. 이번 데이트는 그래도 아 그래도 좀
본인 혼자 저렇게 생각한다는 게 진짜 기묘.
한 번 더 들어
느낌이 오는 게 있잖아.
여기 와서도 제대로 말을 나눈 사람이 너밖에 없거든?
선택지가 없었어요.
음, 저는 아인지 모르고 콜라인지 알고 차를 골랐어요. 아인 줄 알았으면 아 했을 텐데.
제대로인데?
어제는 풀었잖아요.
뭐가 더 나아요?
더 나아요?
어울리셨군요.
미쳤는데? 꼬실 수 있을 것 같아.
까지
그리고 카라반 조명이 약간 미쳤어. 약간 뭔가
15
되게 재밌었어요. 어서 오세요.
いらっしゃいませ.
좋았어요.
来ました。ピラミッド。こんにちは。
성이 강
か、カンさんでしたかはい。
계속 관심이 있었습니다.
興味があります。
보면 형규님 있었던 것 같아요.
야, 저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시선은 거짓말하지 않아.
아유, 좋을 때다.
내가 너무 공주병이 심한가 해가지고
아,
심해도 돼.
궁금한 게 많았어. 궁금한.
심연세.
주로 빨리 이상형 두 번째세요.
에?
네. 그래서 이상형 아니어도 괜찮나요? 라는 질문을 저한테 하실 필요 없으세요.
아,
내가 형규였잖아요? 저기서 방귀 꼈어. 너무 신나서.
아이고
웃는 게 너무 예쁘신데요?
고마워요.
아, 오해하지 마세요. 지금 flirting하는 거 아니었어요.
알겠어요.
아니
단호하게.
지수씨 모쏠 아닌 것 같아. 이력을 다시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작진 여러분들이.
왜
형규 씨가 93점, 어, 상우 씨가 95점 같은 느낌?
저도 친절 친절이라고 해줄까요? 아니 확실한 걸 바라면 flirting이라 해도 되고.
아, 받을지 모르겠었어.
아 진짜요.
1년에 좀 하다 남다고 했지 않아?
좋을 때다.
그 다음에 완전 그냥 그날 밤부터 정목 씨한테
뭔가 사람은 아무리 그래도 물론 약간 이렇게 이 이것도 중요한데 이것도 중요한데 말이 통하고 좀 여유 대화에 이렇게 좀 재미를 좀 불어 넣어주는 그런 게 있으면은 확 호감이 가는 것 같아요.
건 것 같아.
약간 저렇게 인형 뽑기를 저런 식으로 앞에다 다 세워놓고 인형 뽑기 기획을 하신 게 되게 똑똑하시네. 뭐 이렇게 무, 묻히고 먹었니? 아 정말.
나 봤어.
봤어?
나도 봤어.
누구야 뭐야?
상어일 것 같아. 어 뽑았다. 아 어떡해 여명이.
거예요.
귀여워 지연씨.
어떡하지? 약간 마음이 되게 안 좋았어요.
되게- 정목 씨 목, 나무목?
왜냐면
나무 같은 그런 우직함이 있어요. 네.
거든요.
힘든데.
아니야, 지금 직업 그게 아니라 직업 문제가
패션이 중요하니까.
벗지 마.
중요하지.
벗지 마세요.
티키타카 좋아. 난 지금 너무 괜-
패션 후르츠. 패션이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패션 후르츠 A들이 드신 듯 지금? 아님 말고.
짱구 성대모사 이런 거예요. 짱구? 오 예쁜 누나다 이렇게.
아,
진짜 쉬워.
아니 둘이 좋은데
왜 이렇게 잘 어울려? 어.
좋다, 지수 씨 느낌 좋다.
둘이 대화에 그러니까요. 저희가 보기 너무 편하고 뭐 일단 지수 씨가 뭘 하든 형규는 다 좋은 거예요.
반응이 좋으니까 지수
그래, 연프는 이래야지.
웃어져.
지수님이
아 이렇게 좀 이렇게 해보지 좀 이렇게.
않는 거 어때?
좋아하지.
우리 이도가 또 몸 좋은 사람 좋아하거든요.
몸이 좋다 빅토리 씨.
데이트 정말 하고 싶었잖아요. 그래서 그냥 뭘 하든 상관없이 재밌었어요.
너는 뭘 제일 많이 봐? 외모, 성격, 매력.
몸이요.
그 셋 중에
미츠.
원래 원래 외모라고 생각했어.
하나만 고르려면. 응.
아닐 수도?
이도 씨랑 데이트하면서 뭐 이도 씨가 저한테 편지를 썼겠지? 그런 감사한 마음이 더 컸다. 지수님이 저한테 보냈었으면 그거는 늘 기쁨이었고 그래서 계속 모른 척 했던 것 같아요.
아이고. 가슴 아픈 사랑 이야기.
그러니까 마음이 없어요.
아, 마음이 내 마음이 없는 사람이라.
마음이 없어요.
그래서 굳이 얘기를 안 꺼냈나?
아, 그쵸.
혹시 그 외적으로 이상형은 어떤 사람이야?
아니, 이도님이 승리 씨를 진짜 너무 좋아하는 게 보여가지고 내 마음이 약간 닭도리탕처럼 졸여지는 느낌이야.
나는 일단 좀 세게 생긴 사람을 좋아해.
키 크고 세게 차갑게
음, 도도하게
어, 도도하게.
이도도?
고양이.
고양
첫인상에 도도한 고양이 상이라고 하면 지수 씨가 바로 떠올라서 승리 씨의 답변이 저와는 거리가 멀더라고요.
음,
아, 나는 지금 이렇게 재밌는데 저분은 그게 아닐 수도 있겠다. 그리고
너가 호감이 가는 사람 있다고 했잖아.
음,
그 사람이 어 다른 사람을 만약에 좋아하게 돼.
음,
좋아해. 그러면 어떨 것 같아? 너는?
음, 슬프지.
슬프겠지. 당연히.
포기 안 해보려고.
와! 너무 멋있잖아.
여기까지 왔는데 못할 게 뭐야?
응.
맞아.
와, 오늘 되게 많이 배운다. 진짜 못하겠어. 나, 나 진짜 이 말 듣고.
아니, 배우지 마.
아니야, 나 그렇게 할 거야.
아니, 배우지 마.
오늘 새벽에, 와.
아니, 배우지 마.
저 배우지 말란 말도, 어, 어. 저 배우지 말란 말이 그거잖아요, 사실. 다른 여자한테 쓰지 말라고. 아, 아, 재밌다. 어, 이도씨 울 것 같아. 너무, 너무 매정했어.
승리 씨를 어떻게 원망하겠어요. 왜냐면 승리 씨는 오늘 너무너무 잘해주셨어요. 매너도 좋으셨고요. 대화도 잘해주셨고. 근데 너무 고통스럽더라고요. 저한테 호감이 없다는 걸 눈치를 챘는데 같이 있는 게 너무 잔인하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승리 씨를 거의 안 봤어요. 약간 눈물이 날 것 같아서 다른 데 주위를 둘려보도록 했어요.
어떡해, 찐사야. 어떡해. 어, 왜 울어요.
편지 왜 못 맞히지 나를?
진짜 짝사랑이라는 거 너무 슬픈 것 같아요.
아, 뭔가 너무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이벤트?
맥이 오는 거 아니야?
최종 선택을 못 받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
새로운 사람이려나?
지수 아니에요?
こんにちは.
일본?
こんにちは.
일본 분이야? こんにちははじめまして. 하 드디어 나랑 말이 통하는 분이 나오셨구나. 아 거의 이거 보려고 일어났어요 지금.
물어봐야 되나 안경을 쓸지 못 쓸지를?
민홍 씨 딴에는 좀 좋지 않을까?
나 안경 쓸까 못 쓸까?
써.
써.
어, 나 저런 거 좀 심쿵 포인트인데. 뭔가 약간
이러다 몰라요. 민홍 씨한테 아예 마음이 없었는데 정국 씨가 마음이 생길 수도 있어.
맞아. 어제 몇 시에 잤어?
아, 정, 정목 씨. 지송?
성격이 좀 세지?
아니?
안 세?
왜 누가 세대?
그냥 내가 느끼기로는 되게 다른 여자분들은 정말 여성스럽고 성격 자체가
에헤.
너도 여성스러워.
여자는 남자 하기 마련입니다. 네.
덱스라니
이렇게 약간 이렇게 부드러운 오징어처럼 만들어주는 사람을 만나면은 그 본연의 그 강단 있는 그런 센 그런 마음은 지키되 그 사람 앞에서 약간 서포트 해주는 그런 사람을 만나야죠.
팔목을 잡았나? 손을 잡았나? 근데 이걸 빨리 나가야겠다는 생각밖에 없어서 어딜 잡았는지가 잘 기억이.
정목 씨는 별 생각 없었어.
그렇게까지 깊게 생각은 안 했는데 별 생각 안 하셨을 거라고 아마 내 생각을 해.
이보세요! 이보세요.
아니지, 이 사람아. 이렇게
나 안경 쓸까 못 쓸까?
써.
저거 물어보러 가는 자체가 유죄야, 사실.
민웅이 너무
사겨.
비슷하게 생겼네.
근데 어떻게 어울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성적으로 호감이 막 생길 만한 대화는 아니었던 것 같고 뭔가 동기 누나를 만나서 얘기하는 느낌?
별 생각 없었지. 그럴 줄 알았어.
제가 많이 하는 스타일은 만약 미지 씨 이렇게 있어 봐봐요. 이 어, 호감 가면 이렇게 있어.
나도 배우자.
아, 뭐, 뭐, 하다가 지금 몇 시야? 지금 몇 시야?
어.
아, 이걸 한번 해봐봐요. 지금 내가 남자야. 지금요? 응, 내가 남자야.
어, 네, 설렐 것 같아.
약간 아이스 커피 먹으러 갈래? 근데 먹으러 갈래가 좀 아쉽.
커피 먹으러 갈래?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고 싶다.
커피기? 커피기.
네.
웃으려고 노력할 것 같아요.
이상형에
이상하게 가까워?
예, 좀 가까운 것 같아요.
나 소름 돋았어.
오.
상호 스타일이면 저렇게 되는구나.
공감 많이 그래도 약간 이렇게 좋아 쓰시는데 또 외적으로는 좀 그런 예쁘게 제가 그래도 재밌는 것 같아요.
몰랐어요. 이제야 퍼즐이 딱딱 맞춰지네.
오늘 오히려 럭키 럭키.
진짜?
안, 안 뽑혔어 럭키.
진짜? 오.
저렇게 표현 잘하는 남자였어?
대박.
갓 스물일 것 같아요.
올해 첫 수박.
또 그림 좋은.
왜요?
아이 컨택을 하는 게 예의인 것 같았는데 혹시라도 말 실수할까봐.
말 실수 안 하는 사람이 어딨어.
음.
맞아.
그냥 실수하면은 아 이거 방금 거 죄송했다.
<clears throat> 맞아. 근데 막 1초에 한 번씩 말 실수하면 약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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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말 실수한다고 뭐 세상이 무너지나요?
계속 아, 내가 그랬나? 이럴 필요도 없는
미안하다고 하면 되지.
하루 종
대화가 좋았다라고 느꼈다면
이제 이성으로 느껴지나 봐.
후에는 이게 양방향인 걸로 오해하게 만들었나? 갑자기 착잡하기도 하고 미안한 마음도 들었고
명씨, 정목 씨 옆으로 가.
출간 치면 되겠네 이 여자.
가. 일어나.
비었는데?
가! 음, 영명이 근데 표정 너무 안 좋아 보인다.
내가 갖고 올까?
내가 라운지 가서 갖고 나 내가 필요해서.
내가 줘. 내가 줘. 아, 너 신발 때문에.
어, 아니
상남자? 정목스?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같이 가.
어, 여명이 오히려 좋지.
재훈이 형.
아!
어, 아, 어.
야 이거 너무 티나게.
같이 가자 일로. 와.
남녀공학이냐고. 아, 잘 어울려.
나 알려줘. 갑자기 너무 잘 어울려.
아 제가 알아요. 괜찮아요.
진짜요?
운정 신도시.
어 맞아요.
전혀 달라요. 세종 대전 그 오른쪽에 청주 청주 인구 85만이에요. 진짜 많아요.
그런 거
지리 선생님이라고 흘리고 다니셨네. 못 참은 거야, 못 참은 거야.
베이스에 디카피케이터 좀 거는 거 어때요?
저는 의상학과에서 패션 마케팅을
97? 약간 97상이신데?
오.
아 근데 어려 보이는데?
97년생입니다.
어, 나 존나 잘 맞춘다. 무당?
역시 맏언니가 맞다니까.
그만해라.
정목이 나대다가 한 대 맞겠다.
예를 들어봐.
되겠어?
어. 약간 레드와인을 이렇게 손을 잡고 먹는
아 그냥 너 쪼대로 마셔.
이도?
어?
이도요.
정모가 잘하자.
어, 얼마나 좋을까?
잘하자.
어, 너무 좋아한다.
아 진짜 너무 좋아.
아 다르네.
완전 텐션 자체가 다른데?
저렇게까지 화나게 웃
근데 진짜 자기 취향 아니면은 좋아하는 사람이 눈앞에 있으면은 그 얼굴만 봐도 진짜 웃음이 절로 나오는 것 같아요.
전혀 없었어.
웃음이 그냥
응.
일단 해보고 싶었는데.
첫인상 투표 누구인지 물어봐도 돼? 나는 너 했어.
아 진짜? 나도 너무 했어. 나도 너무 했어.
진짜?
너 했어.
아.
뭐야? 누군데?
설마 또 이도 왔어?
정모가 잘하자.
또?
왜? 정목 씨가 엄청 적극적으로 표현을 하시는 거예요.
좀 변할 가능성이 있을까요? 이 정도 적극적이면.
사실 당황스러운 것도 컸던 게요. 전날 밤에 여성분들이랑 대화를 했잖아요.
아,
근데 갑자기 저한테 호감을 표현하시니까 이걸 어찌해야 되지? 엄청 복잡했어요. 근데 또 한쪽에서는 승리 씨 때문에 힘든 마음이 있고 너무 엄청난 폭탄을 맞이하게 된 거예요.
아, 즐겨!
한순간에.
나도 여기 어제
드디어 승리랑 지수한다.
여기?
와, 승리 진짜 떨리겠다. 이 봐요. 가만히 있는데도 그냥 실실 웃는다니까?
너무 한순간에 행복했어요. 이 순간을 진짜 기다리고 있었어요.
얼마나 좋을까.
이때 다 쏟아붓자.
얼마나 설렐까.
그냥 편하게 나중에 읽어보면 그냥 편하게 나중에 읽어보면 그냥 그냥
아 진짜?
빅토리 씨가 편지 썼어요, 지수.
얘기하자 그냥 이렇게만 썼어.
아 진짜?
지수한테.
어?
이거 지수 씨가 올지 안 올지도 모르면서 미리 준비한 거잖아.
우와. 이거 완전 강지수 씨 스타일이에요.
그러네.
어, 솔직히 표현하는 남자.
계속 자기는 솔직하게 말하는 사람 좋고
맞아요.
네.
자기 좋다고 얘기해달라.
지수스
너무 고마웠어요, 진짜.
good.
확실하게 호불호 표현하는 사람이 이상형이었다고 했잖아요.
오!
가장 확실한 표시잖아요. 제 이상형이랑 겹쳤어요. 그래서.
그래요. 사람은
음,
승리? 승리가 궁금할 것 같아요. 지금 상황으로.
현재 호감도 1순위는
이렇게 끝낸다고? 이렇게?